무례한 사람을 우아하게 대처하는 격언. 살면서 가장 어처구니없고 짜증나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아마도 평화롭던 내 하루에 누군가 갑자기 오물을 투척하듯 무례함을 쏟아낼 때일 겁니다. 직장 상사의 가시 돋친 한마디, 식당에서 마주친 무개념한 태도, 혹은 SNS에서 얼굴도 모르는 이가 던지는 비아냥까지. 이런 일을 겪고 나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밤잠을 설치며 아, 그때 이렇게 받아쳤어야 했는데 하고 뒤늦은 후회를 하곤 하죠. 무례한 사람들은 우리 마음속에 아주 지독한 바이러스를 심어 놓습니다. 내 잘못도 아닌데 하루 종일 기분을 망치고 소중한 사람들에게까지 그 화풀이를 하게 만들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상대방이 온갖 독설을 퍼붓는데 당신은 마치 방탄유리 뒤에 서 있는 사람처럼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고 우아하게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을요. 오히려 무례하게 군 상대방이 자신의 밑바닥을 보였다는 사실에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경지 말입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현명했던 현자들은 이미 이 무례함이라는 파도를 넘어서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멘탈을 금강석처럼 단단하게 만들어줄, 그리고 무례한 자들을 단숨에 제압하는 우아한 격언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더 이상 무례한 사람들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은 없을 겁니다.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무적의 요새를 함께 쌓아보시죠. 첫 번째 격언은 고대 로마의 황제이자 스토아 철학의 거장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한마디입니다. 최고의 복수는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무례한 사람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가장 범하기 쉬운 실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똑같이 진흙탕으로 뛰어드는 겁니다. 상대가 소리를 지른다고 나도 소리를 지르고, 상대가 비아냥거린다고 나도 독설로 맞대응하는 거죠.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은 이미 패배한 겁니다. 왜냐고요? 무례한 사람은 이미 진흙탕에서 사는 괴물이고 당신은 그 진흙탕으로 초대받은 손님일 뿐이니까요. 괴물과 싸우기 위해 스스로 괴물이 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아우렐리우스는 황제로서 매일같이 아첨꾼, 사기꾼, 배신자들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그가 스스로에게 남긴 명상록에는 이런 구절이 있죠. 아침에 일어날 때 스스로에게 말하라. 오늘 나는 간섭하기 좋아하고 배은망덕하며 무례하고 속이기 좋아하며 질투심 많고 이기적인 사람들을 만날 것이다. 황제조차도 무례함을 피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그는 그들을 미워하거나 똑같이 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의 무례함은 그들의 문제일 뿐 내 고결한 성품을 더럽힐 수 없다고 선언했죠. 상대방이 당신에게 쓰레기를 건넸다고 칩시다. 당신이 그 쓰레기를 받지 않으면 그 쓰레기는 누구의 것일까요? 맞습니다.
여전히 상대방의 손에 들려 있을 뿐입니다. 무례함에 똑같이 반응하지 않는 것. 그것은 굴욕이 아니라 당신이 상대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하고 우아한 선언입니다. 이제부터 누군가 당신에게 무례하게 군다면 속으로 이렇게 외치세요. 그래, 내 수준은 거기까지구나. 하지만 난 너처럼 되지 않겠다. 두 번째 격언은 고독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에게서 가져왔습니다. 무례함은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울이다. 그러니 화낼 필요가 없다. 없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해 아주 냉소적이었지만 그만큼 현실적인 통찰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는 무례한 사람을 볼 때 화를 내는 것이 얼마나 시간 낭비인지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사나운 개가 짖는다고 해서 그 개를 붙잡고 너 왜 나한테 짖니? 라고 따지나요? 아니면 개랑 똑같이 엎드려서 멍멍 짖어주나요? 절대 그러지 않죠. 그냥 아, 개가 짖는구나 하고 지나갑니다. 무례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무례함은 당신이 잘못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내면에 쌓인 결핍과 열등감, 그리고 천박함이 밖으로 터져나온 결과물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무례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자신의 본성을 광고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그 사람은 지금 전 세계를 향해 나는 교양 없고 감정 조절이 안 되며 타인을 존중할 줄 모르는 하찮은 인간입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셈이죠. 이런 불쌍한 사람에게 왜 당신의 소중한 감정을 쏟아붓나요? 그건 마치 오물통에 다이아몬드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무례한 사람을 만났을 때 기억하세요. 그 거울에 비친 추한 모습은 당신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 자신이라는 것을요. 당신은 그저 그 거울을 든 채 지나가는 구경꾼일 뿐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격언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스토아 학파의 또 다른 거성 에픽테토스의 지혜입니다. 누가 너에 대해 나쁘게 말하거든 변명하려 하지 마라. 대신 이렇게 말하라. 그가 내 다른 결점들을 몰랐기에 망정이지 알았더라면 더 심하게 말했을 텐데. 이 격언 정말 짜릿하지 않나요? 무례한 사람이 비난을 쏟아부을 때 우리가 당황하는 이유는 내 결백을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입니다. 아니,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네가 오해한 거야 라며 구구절절 변명을 하죠. 하지만 무례한 사람은 당신의 진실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당신을 공격해서 흔들고 싶을 뿐이죠. 이때 에픽테토스의 유머 섞인 대처법은 상대방의 공격 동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만듭니다. 겨우 그 정도로 공격하니? 내겐 네가 모르는 훨씬 더 큰 단점들도 많은데 너 공부 좀 더 해야겠다 라는 식의 초월적인 태도입니다. 이건 단순히 농담이 아닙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당당하게 인정하고 타인의 평가에 내 행복의 열쇠를 맡기지 않겠다는 강력한 자존감의 표현입니다.
비난하는 사람이 기대하는 반응은 당신이 펄펄 뛰며 억울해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여유 있게 웃으며 그래, 내가 좀 부족한 면이 많지 라고 받아쳐버리면 공격자는 한순간에 바보가 됩니다. 마치 허공에 주먹질을 한 것처럼요. 상대의 칼날을 당신의 유연함으로 흘려보내세요. 부러지지 않는 유연함이야말로 가장 날카로운 방어막이 됩니다. 네 번째 격언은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담았다고 평가받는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조언입니다. 어리석은 사람과는 싸우지 마라. 그들은 잃을 것이 없지만 당신은 잃을 것이 너무 많다. 여러분, 이건 아주 실리적인 전략입니다. 서울의 아파트 단지들이 핵폭탄에도 버티는 철근 콘크리트, 요새처럼 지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건 지켜야 할 가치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 평온한 가정, 소중한 꿈, 그리고 품격이라는 엄청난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무례함을 일삼는 사람들은 대개 내면이 텅 비어 있거나 삶 자체가 엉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진흙탕 싸움을 벌이는 건 람보르기니를 타고 똥차와 추격전을 벌이는 것과 같습니다. 사고가 나면 누가 손해인가요? 아무리 당신이 옳아도 그 싸움에 휘말리는 순간 당신의 품격은 긁히고 평온은 깨집니다. 그라시안은 현명한 사람일수록 적을 만들지 않으며 특히 무지하고 무례한 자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둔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을 이기려 하지 마세요. 그들을 고치려 들지도 마세요. 무례한 사람은 언젠가 자기보다 더 무례한 사람을 만나 스스로 파멸할 운명입니다. 당신이 직접 심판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당신 말이 맞습니다 라고 한마디 던져주고 갈 길을 가세요. 그게 당신의 소중한 인생을 지키는 가장 똑똑한 승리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격언은 동양의 현자 장자에게서 배웁니다. 빈 배의 지혜입니다. 장자는 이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배 한 척이 강을 건너고 있는데 갑자기 빈 배 한 척이 나타나 부딪혔다고 치자. 비록 성격 급한 사람이라도 그 빈 배를 보고 화를 내지는 않을 것이다. 배 안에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만약 그 배에 누군가 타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당장 소리를 지르고 욕을 퍼붓겠죠. 여기서 핵심은 배 안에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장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례한 사람을 마주했을 때 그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말고 그저 떠다니는 빈 배로 보라고요. 그 사람이 던지는 무례한 말들, 행동들 속에 알맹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자아를 잃어버리고 그저 분노라는 파도에 휩쓸려 다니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배 안에 주인이 없는데 누구한테 화를 내겠습니까? 우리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다고 해서 돌멩이를 발로 차지는 않죠.
돌멩이에게 화를 내봤자 내 발가락만 아플 뿐이니까요. 무례한 사람도 그저 당신의 인생길에 놓인 돌멩이 혹은 강물에 떠내려오는 빈 배라고 여기세요. 아, 저기 빈 배가 하나 떠내려오네. 부딪히지 않게 살짝 피해 가야겠다. 이 마음가짐 하나면 어떤 무례함도 당신의 평온을 깨뜨릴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완전히 비워져 빈 배가 된다면 세상 그 어떤 배와 부딪혀도 상처 입지 않는 무적의 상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5가지 격언들 어떠셨나요? 사실 이 모든 지혜를 관통하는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의 주인은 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누군가 무례하게 군다고 해서 곧바로 화가 나는 것은 내 감정의 조종키를 상대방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버튼을 누르는 대로 분노하고 슬퍼하고 억울해 한다면 당신은 그 사람의 감정 노예가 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우아함이란 단순히 고운 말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내 내면의 평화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힘, 그것이 진정한 우아함이자 품격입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당신을 흔들어 깨우려 할 겁니다. 당신이 평소에 얼마나 잘났는지, 얼마나 착한지 시험하려 들겠죠. 그때 당황하지 마세요. 오늘 배운 격언들을 천천히 되새기며 마음속에 방벽을 쌓으세요. 너는 지져라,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이 당당한 여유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무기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런 하루를 하찮은 사람의 무례함 때문에 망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오늘도 내 마음을 잘 지켜냈구나. 고생했다. 무례함에 대처하는 가장 우아한 방법은 결국 당신이 더 행복하고 멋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식의 소용돌이는 언제나 여러분의 단단한 내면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겪었던 무례한 순간과 이를 이겨낸 지혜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오늘 밤을 버틸 커다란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소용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